정적을 깨우는 우렁찬 기합소리. 자세가 흐트러졌다 하면 얼차리는 기본. 차디찬 바다 입수까지. 대장정을 앞두고 혹독한 훈련이 한창이다.
사람이 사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만약의 상황에 대비한 간단한 응급처치법까지. 부족한 체력을 보충하고 흐트러진 정신력을 무장하며 대원들은 울산과 만날 모든 준비를 마쳤다.
어떤 도전이 없는 성공이 있겠습니까?
포부도 당당한 전국 144명의 대학생들.
그리고 또 어떤 성공이든 쉽게 이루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힘을 내시고 꿈을 키우시고 7박 8일 동안 여러분들 유익한 시간 되시고 또 무사하게 건강하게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굳게 다문 입, 투지에 불타는 눈빛. 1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당당히 울산 대장정에 나선 제1기 대원들이다.
아무쪼록 무사히 별탈 없이 그냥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끝까지 완주해서 꼭 제 끈기 한번 보고 싶습니다.
아무 탈 없이 모두 다 끝까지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무사히 잘 다녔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1기 축하드립니다.
동아시아의 중앙부, 한반도의 동남단에 위치한 울산. 이번 대장정은 두 발로 걸어 울산 곳곳에 숨어있는 자연과 역사, 문화, 그리고 산업을 체험하게 된다. 눈물, 콧물, 쓴물까지 쏙 빠지는 강행군부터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며 여유롭게 걸을 수 있는 느림의 미학까지 울산의 아름답고 자랑스러운 모습들을 보고 듣고 느끼는 7박 8일, 158km의 여정이다. 울산 대장정 그 시작은 간절곶이다. 매년 많은 사람들이 희망찬 한 해를 시작하는 것. 대원들도 이곳에 정기를 가득 안고 빗속 힘찬 첫 발을 뗀다. 궂은 날씨지만 그래도 날씨가 제법 선선하니 걷기가 좋다.
안녕하세요.
낯섦과 기대 가득한 울산과의 첫 대면. 처음, 그리고 시작이라는 기분이 이런 것일까. 한껏 들떠 발걸음 또한 가볍다.
3분에 출발하겠습니다. 43분까지 이 자리 그대로
첫 번째 휴식지. 7박 8일 고된 여정 잘 부탁하노라 대원들은 발부터 챙긴다. 하지만 찬성이는 아픈 발보다 신경 쓰이는 한 사람이 있다.
누나도 여기 있는데, 예, 같이 왔는데, 예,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누나 은실이는 진행팀 스텝이다.
저도 저 나름대로 진행위원 하면서 이제 하는 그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또 제 동생은 나름대로 또 대원에서 그 역할이 있잖아요. 그래서 별로 신경을 잘 못 쓰는 것 같아요.
사실 찬성이와 은실이는 이름만 남매지 그냥 남 같아 보였다.
걱정 안 돼요. 제가 어차피 7월 달에 군대 가서 <laughs> 좀 고생, 지금 이것도 고생 아닌 것 같아요. 더 고생해야 돼요. 군대 갔다 와서 다른 대장정 보낼 거예요. <laughs> 한 달짜리. <laughs> 이거 너무 짧아요.
말은 이렇게 했지만 은실이는 서로 굳게 닫혀버린 마음을 조금이나마 열어보고 싶어 이곳에 함께 왔다.
아유. <laughs>
남창 옹기마을에 들어섰다. 우리나라 옹기 생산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외고산 옹기마을. 옛 조상의 지혜와 슬기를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전국 최대의 옹기 집성지다. 2010년 옹기 엑스포 개최를 계기로 더욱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옹기마을. 오늘 이 마을에 경사가 났다.
It's important to promote Korean culture not only within Korea, but also around the world. So congratulations. Today is a very special day.
울산 최대 옹기가 세계에서 가장 큰 옹기로 기네스 인증을 받는 날이다. 뜻깊은 순간을 함께한 대원들, 기분 좋은 출발이다.
내경 지름, 입구 지름.
Because
앞으로 7박 8일 동안 울산의 다양하고 새로운 매력을 만나게 되는 대원들.
직접 옹기 체험에 나섰는데 사릉놀이 한번 못 해본 사람처럼 신이 났다.
제가 울산 사는데 사실 옹기마을 처음 와보거든요. 좋은 것 같아요.
늘 걷기만 하는 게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할 텐데 그런 게 아니라 다 같이 이렇게 체험도 하고.
여자친구가 되시면 제가 이 하트를 구워서 드리겠습니다.
구름이 걷히더니 날씨가 꽤 더워졌다. 이럴 땐 나무 그늘이 최고의 선물. 숲길로 들어서니 여기가 바로 지상낙원이다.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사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 마. 숲길을 걸으니까요. 노래가 절로 나와요, 진짜. <laughs> 노래가 절로 나와요. 저도 산업도시로 유명한 것만 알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환경을 잘 가꾸어서 시민들한테 이렇게 잘 보여줄 수 있다는 걸 몰랐었어요. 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연과 인간이 많이 조화를 이룰 수 있게 한 도시라 생각해요.
두 발로 걸어봐야 알 수 있는 값진 깨달음이다. 지난 6월 울산에 박물관이 생겼다. 선사시대부터 근대까지 8천여 년의 역사를 한눈에 보듬고 있다. 다 돌아보고 나면 울산이 더 가깝게 느껴지겠지? 오늘은 하루 종일 날씨가 말썽이다. 수경지에 도착하자마자 쉴 겨를도 없이 텐트를 치기 시작하는 대원들. 어느새 그럴싸한 텐트촌이 생겼다.
다리가 어떻게 아픈데요?
은실이는 환자 파악에 나섰다. 아직 행군이 익숙하지 않은 데다 30km가 넘는 강행군 탓에 아픈 대원은 없는지 걱정이다.
이 집은 이거 인원이 많아서 치료를 따로는 못 해드리고 개인적으로 해야 될 거예요, 아마.
밴드.
그러니까 개인적인 운동을 평균적으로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해줬으면은 이렇게 행군하는데 거의 무리가 별로 없었을 텐데, 그리고 또 처음이고 그러니까 적응도 안 돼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이제 3일차 또 지나가고 5일차 지나가면은 거의 저희 대장정 끝날 때쯤 되면은 거의 다 이제 적응할 때쯤 되면은 이제 거의 끝나는 거죠.
저녁 식사 시간. 밥이며 반찬이며 담을 수 있을 때까지 꾹꾹 눌러 담는다.
식판이라도 씹어 먹을 기세예요.
제일 고픈 것 같았어요, 진짜 태어나서. 너무 많이 걸었어요, 진짜 오늘. 오늘 한 30km 걸었습니다. 오늘 또 텐트 친데, 텐트 이튿날인데 어제보다 훨씬 빨랐거든요, 진짜. 점점 이게 팀워크가 되고 어떻게 하면 빨리빨리 하는지 이렇게 점점 팀워크가 늘어난 것 같습니다.
처음이기에 낯설었지만 내일이 더 기대되는 기분 좋은 밤이다. 짧은 밤이 가고 수경지의 아침이 밝았다. 어제의 피곤함은 잊은 듯 발걸음이 가볍다. 오늘은 울산의 산업을 체험하는 23km 코스. 지난 50년간 한국 산업 발전사를 대변하며 우리나라 경제 성장을 이끌어온 울산은 비약적인 경제 발전을 거듭하며 연수출 1,000억 달러를 앞두고 있는 국가 경제의 심장부다. 말로만 듣던 울산 경제의 위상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러 왔다. 신기한 듯 눈을 떼지 못하는 아이들.
올해 목표는 111척의 선박을 건조해서 인조할 예정이고요. 매출액은 27조 원, 수주는 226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산업수도 울산의 진짜 모습이다.
군산의 풍력발전 시스템 공장과 영상의 태양광 발전 시스템 공장이 국내 최대 규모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창 취업 준비에 고민이 많을 나이. 아는 만큼 느끼고 느낀 만큼 보인다고 동욱이는 이곳에 와서 소중한 깨달음을 얻었다.
지금 대학교 4학년은 다 군대를 갔다 왔지만 전 내년에 이제 군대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취업에 대한 걱정도 더 앞서고요. 또 막상 지금 전공하는 공부가 내게 맞는지도 회의가 되게 들고 했는데, 그런 상황에서 저는 이제 학문만 할 줄 알고 왔는데 이제 그런 산업 현장에도 직접 방문도 해보고, 그리고 제가 공부했던 내용에 대해서도 더 한번 체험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되게 더 관심을 갖고 보게 되었습니다.
한때 고래잡이 전진기지로 전국의 명성을 날리던 장생포. 지금은 고래박물관, 생태체험관을 비롯한 다양한 인프라를 갖춘 고래문화특구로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다. 운 좋은 날엔 고래를 볼 수 있다는데 대원들, 부푼 기대를 안고 고래바다 여행선에 올랐다. 과연 고래를 볼 수 있을까? 유람선 탔다고 신난 대원들. 민지는 마음 한구석이 무겁다.
대장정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원래는. 근데 조금 아빠도 아프시고 그래서 조금 힘든 일이 있다 보니까 좀 더 힘든 걸 하면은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네. 네, 지금 수술하시고 이제 쾌유하시고 있는 중이에요.
호주 유학 생활로 아버지와 함께할 시간이 없었던 민지는 아버지 생각만 하면 눈물이 먼저 앞선다. 자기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며 잠시 숨을 고른다.